우리 손유희 한번 해볼까요? 자, 손 하나 이렇게 딱 붙여보세요. 딱 붙여서 하나는 쫙 올리고 내리고, 하나, 둘, 셋은 여기서 손을 돌리는 거예요. 셋, 넷, 다섯 할 때는 딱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칼치기를 딱. 다섯, 여섯 할 때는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여섯, 일곱 번 뛰고 여덟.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때요? 할 수 있겠죠? 네, 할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손을 딱 붙여서 하나, 둘, 셋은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셋, 넷, 다섯은 이렇게 칼치기를 붙이고 여섯 할 때는 딱 세우는 거예요. 일곱, 일곱은 뛰는 거고 여덟 딱 붙이는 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면 숫자를 하는 것도 우리 몸에 좋지만 노래를 불러서 우리 산토끼 아시죠? 산토끼 불러가면서 해볼까요? 자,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산고개 고개를 나 혼자 넘어서 도실도실 알밤을 주워서 세면서 같이 하는 게 두 배의 효과가 있다니까 어떻게 같이 한번 또 해볼까요?
숫자를
손을 딱 붙였죠? 이걸 한번 이렇게 싹 꼬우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붙여야 되는 거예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여덟까지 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항상 손을 딱 붙여서 이 손을 붙인 만큼 돌려주는 거예요. 같이 이렇게 붙이게. 또 반대로 붙이고 반대로 또 붙이고. 손을 딱 마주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시집 갈 때 여기 연지곤지 찍었잖아. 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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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곤지, 곤지, 짝짝, 연지, 짝, 곤지, 짝. 연지, 곤지, 짝, 짝, 짝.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할 수 있겠죠? 네, 그렇게 해서 집에서 심심할 때 이렇게 해주면은 머리를 서면서 입으로 말을 하면서 하면은 치매 예방에 제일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다 같이 친구랑 재밌게 곤지 연지 찍으면 어떻게 해요? 재밌을 것 같죠? 그래서 집에서 혼자 있을 때도 하면 좋지만 친구가 같이 놀러 왔을 때 같이 마주보면서 하면 참 좋다고 합니다. 요 손으로, 요래, 금지손으로 어떻게 우리 얼굴을 마사지도 해주고, 눈도 밝아지게 해드릴게요. 자, 손을 이렇게 이 손에서 어떻게 이렇게 이 손을 이렇게 꺾어서 맞춰요. 딱 맞춰서 여기 꼭 눌리면서 쫙 따라 올려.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예, 눈썹 사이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꾹 눌러주세요. 여기를 눌러주면은 우리 눈이 침침한 눈도 밝아지게 돼요. 자, 한 번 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서 여기를 어떻게 좀 꾹 눌러주면은 우리 눈이 자극을 주면은 눈에 혈이 확 돌아서 눈이 밝아진대요. 그 다음에 여기 중심, 여기 딱 중심을 또 꾹 눌러주는 거예요. 여기 중심을 꾹 이렇게 눌러주면서 머리에는 힘을 주지 말고 손으로 힘을 조금 줘서 꾹 눌러주면은 눈이 엄청, 예, 순간적으로 팍 밝아지면서 이 밝은 이게 꾹 눌러줌으로써 여기를 자극해서 우리 눈을 밝게 해줘요. 손에는 뭐가 있다? 오장육부가 다 있어요. 우리 몸에는 345개의 혈이 있는데 그 혈이 딱 네 군데 집중이 돼 있대요. 어딜까요? 물론 손에 있겠죠? 그리고 발바닥에 있어요. 또 두 군데는 어딜까요? 맞춰보세요. 두 군데는 어딜까? 네. 우리 눈에 이 눈이 밝게 해지는 이 중심에 5개의 혈이 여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딱 네 군데 집중돼 있는데 이 귀에 있다고 합니다. 우리 몸에서 제일 집중이 다 돼 있는 데가 요 귀하고 여기 눈하고 그 다음에 손 그리고 발바닥에 345개의 혈이 딱 집중돼 있다고 해요. 그런데 345개의 혈이 딱 집중되어 있는 데를 어떻게 자극해주면은 어디가 좋다? 우리 뇌도 맑아지고 치매 예방도 되고. 그래서 오늘은 코끼리 아저씨 해볼까요? 근데 이 손을 어떻게? 자, 이 두 개를 활용할 거예요. 이렇게. 두 개를 활용을 어떻게 하느냐? 노래를 부르면서 하는 거예요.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laughs> 과자를 주면은 코로 받지요. 네. 근데 이거 보기에는 아이고 저거 저까지 거 하지만 막상 하면 안 되는데 그 대신 잘 할 수 있는 거는 연습이 필요해요. 코끼리 아저씨 코가 손이래. 과자를 주면은 코로 받지요. 할 수 있겠어요? 아니에요. 연습 안 하면 절대 하지 않아요. 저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실버 강사니까 뭐든지 잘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연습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연습을 하고 하면은 어떻다? 잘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할까요? 자, 시작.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과자를 주면은 코로 받지요. 한번 해보세요. 네. 또 좋은 거 있으면 또 알려드릴게요.